저희가 첫 번째로 해볼 동작은 스쿼트. 스쿼트는 우리가 대표적으로 잘 알고 있는 하체 운동입니다. 자, 먼저 준비 동작은 L과 R 부분에 위치해 주시고 발끝 방향은 십오 도 정도 바깥쪽으로 벌려준 상태에서 상체를 세우고 복부에 힘을 주어 엉덩이를 뒤로 빼주면서 앉아줍니다. 이때 많이 흔들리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그때는 손을 앞으로 뻗은 상태에서 그대로 다시 앉았다가 일어나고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 점프 스쿼트 위드 스텝 백 인 스쿼트로 스쿼트를 응용한 동작입니다. 먼저 두 발을 L과 R 부분에 위치시켜 주시고 제자리 점프하듯이 점프하여 삼 번과 팔 번, 일 번과 육 번에 착지해 줍니다. 이때 착지와 동시에 무릎을 굽혀 앉아주셔서 스쿼트 앉았을 때 자세를 취해 주시고 뒷걸음으로 제자리까지 돌아와 줍니다. 자, 세 번째 운동은 fire hydrant라는 운동으로서 힙을 집중적으로 타겟하는 운동입니다. 먼저 손을 일 번과 육 번, 무릎을 L과 R 부분에 위치시켜줍니다. 이 자세를 유지한 채로 오른발을 바깥쪽으로 내 몸에서 멀리 보내듯이 쭉 올려줍니다. 천천히. 이때 엉덩이에 강한 수축감을 느끼기 위해 천천히 동작을 수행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운동은 alternate lunge로 허벅지 앞부분과 엉덩이를 타겟하는 운동입니다. 먼저 발을 L과 R 부분에 위치시켜 주시고 오른발을 팔 번에 내딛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수직으로 앉을 때 몸의 흔들림을 최대한 잡아주면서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러고 다시 돌아올 때는 앞발의 뒤꿈치에 힘을 실어 제자리로 돌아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동작은 side leg abduction으로 엉덩이를 집중적으로 타겟하는 운동입니다. 먼저 두 발을 L과 R 부분에 위치시켜 줍니다. 손은 편안하게 허리 위에다가 위치시켜 주시고 오른발을 내 몸에서 멀리 보내준다는 느낌으로 바깥쪽으로 들어 올려줍니다. 이때 더 큰 자극을 느끼기 위해 천천히 동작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운동은 glute bridge로 엉덩이를 타겟하는 운동입니다. 먼저 엉덩이를 십자 모양에 위치시켜 앉아줍니다. 그리고 두 발을 삼 번과 팔 번에 위치시켜주고 편하게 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골반을 하늘 위로 천천히 들어 올려 엉덩이에 강한 수축감을 느끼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더 큰 자극을 느끼기 위해서는 이 동작을 천천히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